오늘부턴 기온이 오름세로 돌아서겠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은 육 도 선으로 추웠던 어제보다 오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이 되면 서울도 십육 도까지 올라서 이맘때 늦가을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 추위는 풀리지만 일교차가 무척 크게 나고 있습니다. 독감 환자도 급증하고 있는 만큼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청명한 가을 날씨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제주도에는 늦은 오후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삼에서 육 도가량 높게 출발하지만 여전히 예년보단 쌀쌀합니다. 현재 서울은 오 점 칠 도, 대구는 사 점 구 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에는 서울이 십육 도, 광주와 대구 십구 도, 부산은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주 후반까지는 하늘도 맑겠지만 주말에는 남부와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오늘 동해안과 제주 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도 높게 일겠습니다. 높은 물결이 갯바위나 방파제를 넘을 수 있는 만큼 해안가에서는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YTN 이혜민입니다.